기도하고 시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의 사랑하는 자녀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앉았습니다. 이 시간에 주의 권능이 말씀과 함께 저희들에게 임하셔, 임하, 임하사 이 말씀의 능력이 우리를 붙잡으시고 이 말씀이 주시는 참된 비전을 갖게 해주시며 기쁨 가운데 하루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오 장 사십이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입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사십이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를 봉독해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날은 준비일 곧 안식일 전날이므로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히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빌라도는 예수께서 벌써 죽었을까 하고 이상히 여겨 백부장을 불러 죽은 지가 오래냐 묻고 백부장에게 알아본 후에 요셉에게 시체를 내주는지라. 요셉이 세마포를 싸서 예수를 데려다가 그의 그것으로 싸서 바위 속에 판 무덤에 넣어두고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넣음에 막달라 마리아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 둔 것을 보더라. 아멘. 오늘은 예수님의 주검이 무덤으로 들어가는 장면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분명히 고통을 당하고 죽으셨고 숨이 끊어지시는 그 과정을 다 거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죽으셨음, 죽으신 것이 완전히 판명이 됐습니다. 죽었습니다. 십자가상에서 이제 돌아가신 겁니다. 자, 이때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예수님의 시체를 달, 가져다가 장사를 지내려고 빌라도에게 옵니다. 그래서 빌라도에게 시체를 달라 해서 예수님을 그 자기가 판, 자기가 준비했던 무덤에 장사를 지냅니다. 자, 이 과정을 우리가 잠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그 죄목은 반역자입니다. 로마에 대해서 반역을 꾀했던 자입니다. 모반자인 것입니다. 반란을 일으킨 자입니다. 그래서 빌라도가 예수님을 신문할 때도 네가 유대인 왕이냐 여러 번 물어봤습니다. 그 유대인의 왕이라는 그 말 속에는 여러 가지 뭐 뜻이 다 들어가 있는 것이지만 빌라도가 물어볼 때는 네가 반역자냐 그런 말입니다. 네가 밀란을 꾸미고 반란을 꾸미고 백성들 이렇게 반란에 참여 그 모았던 자냐 이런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실제적인 로마 나라에 대한 그 재판의 제목은, 그리고 돌아가신 그 죄목은 반역자입니다. 국가의 모반을 행한 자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모반죄로 죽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예수님과 관련된 사람들도 거의 모두가 모반에 관련된 자로 여겨짐을 이렇게 받을 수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예수가 십자가에 죽었다. 그건 로마 나라의 모반에서 반란을 꾸미고 죽었다. 이렇게 이제 판단, 판단이 난 겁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사형됐습니다. 그때에 이럴 상황에서 여기 지금 오늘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했던 아리마대 사람 요셉, 이 사람이 나왔습니다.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이 사람은 지금 사십삼 절을 보면 중간에 이 사람은 존경만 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자, 자, 사십이 절 하반절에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존경받는 공회원이었다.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공회원입니다. 여기서 공회원은 본래는 이제 산헤드린 이스라엘의 그 공의회를 말하는데 그걸 말하는 것인지 아니면 뭐든 이렇게 지역의 그런 공의회를 말하는 건지는 분명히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이제 뭐 전체 그 전체 산헤드린이든지 전체 공의회든지 아니면 지방의 어떤 공의회든지 하여튼간에 상당한 재력도 지니고 있었고 지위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만약에 이 사람이 그 산헤드린의 그 이스라엘 전체를 그 관장하는 그 산헤드린 공의회 의원, 그 회원이었다면 정말로 굉장한 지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국회의원인 것입니다. 자, 이자가 와서 시체를 달라 말한다면 그 당시 상황에서 보면 너도 그러면 예수당에 포함됐던 자냐? 예수의 모반에 너도 가담했던 자냐? 이렇게 로마 나라로부터 오해를 받을 소지가 분명히 있는 것입니다. 자, 이때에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빌라도에게 당돌이 나와서 시체를 달라. 내가 장사 지내겠다. 요구합니다.
본래 이 모반죄로 죽은 자들은 그 로마 나라의 법상 그 장례를 치르지 못하게 돼 있답니다. 그냥 그 십자가에 그냥 내두고 그 이제 뭐 독수리든지 이제 하여튼 뭐 뭐든지 와서 그냥 그걸 처리, 그냥 자연적으로 새들인지 뭐 개들인지 하여튼 어떤 것이든지 와가지고 그냥 그 시체 몸을 다 그 뭐 먹어버리고 없어버리도록 그렇게 처리가 되도록 돼 있답니다. 그러니까 로마 나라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 그들 십자가에 있는 그 예수를 그 장례를 치르지 말아, 치르지 말아야 되는, 치를 수 없는 그런 법적인 문제가 있었던 것이었고, 또, 또 다른 한면으로는 유대인의 전통에 있어서는 유대인들은 시체를 그, 그날 만약 죽었으면 그날 다 처리해야 된답니다. 특별히 이제 성경에 보니까, 아, 이날은 준비일 곧 안식일 전날이므로 사십이 절에 안식일 전날이다. 안식일까지 시체를 놓아두는 것은 그 안식일을 더럽히는 일이 돼서 이 사람들, 아, 그 유대인들은 그날 처리를 했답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유대의 관습과 로마의 법적인 것이 이렇게 함께 어우러져 있는데, 이제 로마의 법상으로는 그 모반죄로 죽은 자들은 장례를 못 치르도록 돼 있다는 그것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나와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 해서 이제 장례를 지냅니다. 그래서 이제 다 이제 확인을 한 후에 사십오 절 보면 백부장에게 알아본 후에 요셉에게 시체를 내주었다. 요셉에게 시체를 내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요셉이 예수님을 따르는 자, 예수님을 믿는 자였고 따르는 자는 분명히였지만은 이 사람은 예수님의 친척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가족이 아닙니다. 더군다나 예수님의 열두 제자같이 이렇게 아주 가까이서 예수님을 그렇게 따르던 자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요셉은 숨어있는, 숨어있는 그 믿는 자였죠. 요즘 말로 말하면 샤이 크리스찬입니다. 샤이, 샤이라는 말 많이 쓰잖아요. 어, 그런 어떤 그 들어 거기에 믿는 자이면서도 뭐 상황에 따라서 주의 두려움 때문에 자신을 드러내지 못하는 그런, 그런 사람. 샤이 크리스찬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믿긴 믿되 드러내지 못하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자기 신분이 있었고 자기 위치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데 이때에 그런 걸 모든 걸 다 이제는 극복하고 예수님께 나와서 시체를 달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자, 지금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라는 사람은 실제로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 해서 장세를 지내서 실익을 받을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미 예수님은 모반죄로 십자가에 달려 죽은 자입니다. 거기에 조금이라도 관련돼 있다고 말하면은 오히려 그 이 유대인의 사회에 있어서나 아니면 로마의 법상으로나 자기에게 유익될 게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오히려 자기의 위치를, 자기의 쥐를 잃을 수도 있고 자기의 재산을 몰수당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미 죽었습니다. 예수님이 살아있다느냐 뭐 그런 것도 있으면 뭐, 뭐 좀 감소할지 모르겠지만 이미 죽었습니다. 예, 예수님이 나중에 이제 부활할 것이지만 그거는 지금 전혀 고려 대상이 될 수가 없습니다. 이 사람, 모든 사람들에게는 부활은 생각도 없던 겁니다. 그냥 죽은 겁니다. 아무런 실익도 없고 오히려 큰 희생을 감수해야 될 그런 상황에서 이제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자신의 그 자신 누구인가를, 자신의 신분을 공공연하게 드러내고 자신의 믿음을 드러낸 겁니다. 입으로 표현한 말보다도 더 분명하게 자기 행동으로 내가 그리스도의 제자요, 예수를 믿는 자라 표현해낸 것입니다. 자, 사실은 아리마대 사람 요셉 이에게는 예수님이 돌아가셨을 때에 이제 할 수 있는, 자기를 드러낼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인 겁니다. 실제로 예수님이 뭐 이렇게 좀 뭐 공중에서 이렇게 뭐 새들에게 먹여버리던지 이렇게 해서 막 이제 어 시체들 사라지고 뭐 없어져 버렸다면 이 정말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정말 마지막 기회인 것입니다. 이 마지막 기회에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그 기회를 잡았습니다. 그 기회 마지막으로 자신을 드러낼 수 있는, 자기 자신을 사람들 앞에 예수 믿는 사람이라는 것을 드러낼 수 있는 마지막 기회에 자기를 드러낸 것입니다. 우리가 그냥 생각할 때, 아니 뭐 그냥 예수님 돌아가셨으니까 그냥 뭐 속으로 그냥 믿었다고 생각하면 될 것이지, 이렇게 쉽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요셉 본인에게는 안 그렇습니다. 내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고 예수님을 따라다녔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었는데 예수님이 돌아가셨을 때, 더군다나 산헤드린 그 회원이었다면 예수님이 그 산헤드린 앞에서, 공회 앞에서, 공회 앞에서 그런 재판을 받을 때에 아무 말도 못하고 있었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릴 때도 그냥 아무 자신이 드러내서 예수님의 제자를 드러내지 못했고, 자, 이래서 지금까지 샤이 크리스찬이었습니다. 자신을 드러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자신을 드러낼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하나 남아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내려져서 몸이 없어지기 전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할 수 있는 것, 자신을 드러낼 수 있는 것, 정말 예수님의 시체를 달래서 공적인 것은 과정입니다. 일반 모든 사람들이 거치는 과정입니다. 그 시체에 대해서 아리마대 사람 이 사람 요셉이 예수님의 시체를 당당히 가서 달라고 한 것입니다. 나는 공회원이지만 나는 지금 드러냈습니다. 드러납니다. 드러냅니다. 예수님의 시체를 주시오. 예수님과 한 사, 한 그런 일을 한 사람입니다. 예수님 일에 공모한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닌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당당히 드러낸 것입니다. 만약에 빌라도가 그러냐 너도 그러냐, 만약에 뭐 빌라도는 사실은 이제 예수님이 이렇게 시기로 죽게 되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러지 못한다 할지라도 법적으로 누군가가 그러냐 너도 그 자였느냐 하고 법적으로 이 요셉을 고소한다면 영락없이 잡히는 겁니다. 그도 똑같은 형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모반의 죄를. 유대인의 사회에서는 자기 공회원입니다. 공회원이 예수를 믿는 자였다는 것을, 예수님을 따르는 자였다는 것을 드러내면은 공회원의 자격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그의 심각한 그 사회 속에서 배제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 사회에서 이제 아주 뭐 지금 가지고 있는 이런 무슨 지위라든가 재산이라든가 모든 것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요셉은 결심을 한 겁니다. 좋다. 내가 믿는 거, 내가 따르는 거, 그 일, 내 예수를 위해서, 내가 예수를 믿는 자라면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이 기회에 나를 드러내겠다. 그래서 자신을 드러낸 것입니다. 내 지위를 잃어도 좋다. 내 가족을 잃어도 좋다. 내 재산을 잃어도 좋다. 예수를 믿는다는 이것을 내가 드러내야 되겠다. 그래서 지금 요셉이 모든 희생을 감수하고 모든 위험을 다 감수하고 빌라도에 나와서 시체를 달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서 예수님의 그 무덤, 예수님을 장사 지내 드렸습니다. 자, 이 지금 마지막 순간에 여기에 이렇게 아, 마가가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을 이렇게 이, 그, 이, 이야기를 적은 것은 이것이 바로 우리 제자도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때 부끄러워서 어, 세상 사람들의 눈 때문에 내 유익, 내 유익을 잃기를 싫어서 내 자신을 드러내기를 어려워할 때도 있습니다. 어떤 내 생명이 위협받을 때도 있습니다. 내 모든 것을 잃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는 것은 자기를 드러내는 것이라는 겁니다. 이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드러낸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예수님이 살아나시고 나서 이제 믿는 자들이 생기고 다 지금까지 왔습니다. 그러나 지금 상황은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라도, 가장 악한 상황일지라도, 가장 위험한 상황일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임을 드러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제자입니다. 그것이 제자도입니다. 속으로 다 지나고 나서 그래도 난 믿는 자야. 물론 그래도 예수님을 믿는 자는 믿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제자도는 드러내는 것이라는 겁니다. 위험 속에서 드러낸다는 것입니다. 모든 희생을 감수하고 자기 자신을 믿는 자로 드러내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예수님의 그 부활 후에 믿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디에서든지 우리에게 이런 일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드러내는 것이 창피할 일일 수도 있고 예수님을 드러내는 것이 오히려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에 내가 예수를 믿는 자라는 것을 드러내는 것. 비록 창피를 당하고 무시를 당하고 희생의 어떤 요구가 있을지라도 예수를 믿는 것을 드러내는 것. 그것이 제자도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사십칠 절에 보면 막달라 마리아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 예수 둔 것을 보더라. 다른 자들은 다 버리고 갔지만 아리마대 소레 아리마대 사람 요셉 그리고 이 여자들이 끝까지 예수님의 그런 무덤을 봅니다. 끝까지 찾아왔습니다. 우리의 제자도가 바로 이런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제자도가 어떤 것인지 잘 알고 이 세상에서 참 어려울 때도 있고 오해를 받을 때도 있고 희생을 요구받을 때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우리 자신의 모두가 잃어버릴 때도 있겠지만 그럴 때에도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당돌이 빌라도에게 나왔던 것처럼 우리를 드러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자신을 드러낸 그 상황, 참으로 힘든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에게 용기를 주셔서 후회하지 않고 마지막 기회를 잡아서 이제 자신을 하나님의 자녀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드러냈고 이제 제자 인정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삶 가운데서도 믿음 가운데서도 당돌함이 있게 해주시고 믿음의 확신이 있게 해주시고 주님을 따를 때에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을 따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